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리입니다. 제가 길고 탈색 염색한 머리잖아요. 이제는 머리를 좀 바꾸려고 해요. 제가 저번에 셀프로 보라색 염색을 했잖아요. 근데 그때 제가 뭐를 좀 잘못했는지 머리가 너무 상한 거예요. 머리카락이 다 끊어진 거예요, 이게. <laughs> 머리를 감을 때마다 머리가 이만큼씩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무섭더라고요. 와, 이제 진짜 그만할 때가 왔나 싶더라고요. 원래는 무슨 생각이었냐면 제가 만약에 결혼을 하게 되면 그때는 이제 검은색 머리를 하려고 했어요. 그 전까지는 젊을 때 진짜 원 없이 이렇게 밝은 머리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뭔가 나이 들어서는 탈색을 별로 안 할 것 같아가지고 결혼을 할 조짐이 안 보이네? 그래서 계속 그냥 이렇게 탈색이랑 염색을 계속 한 거예요. 이런 밝은 머리가 아직도 더 좋긴 하거든요. 근데 머리가 이렇게 끊어지니까 이제 무섭더라고요. 머릿결 좋고 머리숱 많고 이런 머리가 예쁜 거잖아요. 저는 워낙에 머리숱도 원래 없고 머리카락도 엄청 가늘은데 이게 이대로 가다가는 진짜 머리숱도 더 없어지고 막 탈모도 올 수 있잖아요. 탈색 같은 게 두피에 워낙에 안 좋은 거니까 진짜 그만해야 될 때가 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2008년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생머리였던 적이 없더라고요. 그때부터 계속 염색을 계속한 거예요. 그래서 진짜 많이 고통받았겠다. 내 머리카락이랑 두피가. 탈색한 지도 벌써 한 6, 7년 된 거예요. 일단 미용실은 다음 주에 예약을 해놨어요. 딱 일주일 뒤에 미용실 가거든요. 그냥 확 흑발하고 단발 잘라버리자 생각했는데 이게 또 아까운 거예요. 또 사람 마음이. 나 지금 머리 너무 이쁜데 색깔도. 그래서 그냥 생각한 게 이대로 길러도 어색하지 않게 약간 여기를 뭔가 ombre처럼 그라데이션 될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걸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아직은 모르겠어요. 14년간 이렇게 염색 탈색을 해왔는데 제 머리의 변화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보면 재밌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한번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우선 홍보 하나 하고 갈게요. <laughs> 이거 제 마켓에 올라갈 옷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핑크색 이 민소매랑 가디건, 그리고 이 치마도 저희 마켓 제품, 이런 핑크 체크 이렇게 입으니까 완전 하이틴 스타일 너무 마음에 들어. 마켓 옷 잠깐 홍보하고요. 저의 머리 변화 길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Let's go! 2006년부터 한번 볼게요. 2006년에는 제가 고등학생 때, 제가 미성년자 때는 염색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근데 파마는 이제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방학 때 뭐 이럴 때. 그래서 고등학생 때인데 이때도 보면은 머릿결이 아주 좋죠? 저 원래 머릿결이 좋은 사람이었거든요? 미용사분이 그러셨는데 제가 완전 흑발은 아니고 좀 자연 갈색이래요. 아무튼 뭐 이렇게 생머리로 하고 구불구불하게 파마를 하고 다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고등학교 때 이렇게 뽕 띄우는 걸 좋아했어요.
<laughs> 이렇게 깻잎머리도 하고. 아우. 그 다음에 2007년에도 고등학생. 이때는 이렇게 앞머리를 잘라가지고 신나서 사진을 찍었네요. 그래서 이렇게 파마기에다가 반묶음하고 뽕머리 띄우고. <laughs> 이때 이렇게 뽕머리를 좋아했나 몰라. 앞머리 있고 구불구불한 머리를 하고 다녔어요. 그리고 뭔가 저 고등학생 때는 샤기컷이 유행이어서 이렇게 층이 좀 많이 지게 하고 다녔던 것 같아요. 뽕을 띄우고 다니고 이렇게 뒤에다 핀질러가지고. 지금은 진짜 촌스러운데 저 때도 촌스러웠을 거예요. 근데 저는 고등학교 때도 약간 특이한 걸 좋아해가지고 저러고 다녔던 것 같아요. 층이 많이 졌다. 끝으로 갈수록 머리카락이 되게 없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다녔었고, 이제 2008년에 제가 20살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제 기억 속에는 20살 때 처음으로 염색을 했던 것 같거든요. 그때 미용실 가서 했나? 그것도 기억이 안 나. 미용실 가지 않았을까? 아무튼 그래서 머리카락들이 보면은 갈색이고 머리가 되게 저는 빨리빨리 길기 때문에 머리도 길고 이렇게 뽀글뽀글 하네요. 나는 이렇게 파마를 많이 하고 다녔었구나. 이런 식으로 갈색 머리, 뿌까머리도 하고 다니고 똥머리도 하고 다니고. 그래서 이렇게 염색한 채로 이게 고등학교 졸업식도 이렇게 갔었고, 그 다음에 이제 2009년에는 저도 사진을 보다가 놀랬는데 머리를 제가 엄청 짧게 잘랐더라고요. 내 기억에는 내가 혼자 집에서 어떻게 뭐 잘라본다고 가위질을 했는데 아마 이렇게 하려고 내가 여기만 싹둑 잘랐던 것 같아요. 엄마가 보자마자 이거 뭐냐고 하고 당장 미용실에 가서 거의 쇼컷 정도로 잘랐더라고요. 사진을 보니까 머리가 엄청 짧아요. 이렇게 완전 거의 내 인생에서 가장 짧았던 때였던 것 같아요. 이때가. 너무 이상해서 파마를 했던 것 같은데 <laughs> 파마하니까 더 이상해. 완전 무슨 푸들머리, 폭탄머리. 나는 그래도 머리가 빨리 자라니까 다행히 그래도 어떻게 꾸역꾸역 길러가지고 이렇게 단발 펌처럼 됐어요. 근데 단발이 되니까 머리가 또 예뻐. 단발도 잘 어울려요. 그 다음에 이제 2010년으로 가면은 이제 머리가 빨리 길기 때문에 이제 어깨까지 닿는 단발 펌 머리가 되죠. 이때 되게 귀여웠네. 이것도 다 포토샵 했겠지만 이렇게 머리가 길고 있어요. 뭔가 이때는 뿌리 염색을 한 건가 모르겠네. 딱히 머리가 노랗지는 않네요. 살짝 갈색이긴 하다. 계속 단발 유지를 하다가 이제 2011년에 머리가 이제 길어서 한 가슴 정도까지 오게 되죠. 그러다가 이렇게 쑥쑥쑥 길고. 저는 머리카락이 진짜 빨리 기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이때 보면은 또 이때는 또 머리가 엄청 밝아. 염색했나? 오, 내가 이때는 염색을 했나 봐요. 와, 팔찌 좀 봐. 집에 있는 <laughs> 뭔가 팔찌를 다 하고 다녔어. 예나 지금이나 저는 화려한 걸 좋아하네요. 지금도 팔에 블링블링. 그 다음에 이제 2012년에 제가 뒤늦게 대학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때도 보면은 머리가 엄청 길어요. 머리 엄청 길죠.
엄청 긴 노란 머리. 그러다가 그때 제일 큰 변화가 뭐였냐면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탈색이라는 것을 처음 하게 됩니다. 근데 그것도 셀프로 했어요, 탈색. 저는 완전 무대뽀잖아요. 그냥 겁없이 도전하는 스타일. 이 위에는 탈색을 한 번 하니까 약간 이렇게 안 예쁜 노란색으로 빠지고 밑에는 그 안토시아닌 매니큐어로 이렇게 한 거예요. 머릿결이 완전 개털이 됐죠. 아니 그러다가 이게 언젠지 모르겠는데 머리를 확 자르고 뭔가 빨간색으로 염색을 한 것 같아요. 너무 지저분해서. 그 투톤은 별로 오래 안 했던 것 같아요. 머릿결이 너무 상하고 진짜 이상했었어요. <laughs> 미용실 가서 아마 이렇게 깔끔하게 머리를 한 것 같습니다. 훨씬 깔끔하네. 그러다가 2013년으로 가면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또 아마 <laughs> 머리카락이 너무 상해서 그랬지 않았을까 하면서 머리를 이렇게 또 확 잘라버립니다. 이렇게 확 잘라버려요. 또 짧은 단발이 되었죠. 머리카락이 짧아. 그리고 되게 밝아, 색깔이. 아마 그 빨간 물을 들인 게 점점 색깔이 빠져서 이렇게 노랗게 되지 않았을까. 근데 저 단발 되게 잘 어울리지 않아요? 단발하면은 저는 더 어려 보이는 것 같아요. 단발도 잘 어울려. 밑에 C컬해서 앞머리 이렇게 넣고 다니는 이런 머리도 하고 다니고 이제 약간 어깨 닿을 쯤에는 묶고 다니기도 하면서 또 쭉쭉쭉쭉 길었쥬. 제가 좋아하는 사진. 그러다가 2014년에는 노란 머리를 유지하다가 제가 2015년에 미국에 교환학생 같은 거를 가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가면은 머리를 못 할 거 아니에요. 처음으로 검은색 염색을 하게 됩니다. 근데 진짜 너무 안 어울렸던 것 같아요. 뭔가 이상한 것 같아. 밝은 머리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요? 어깨에 닿는 중단발 정도로 하고 다니다가 이제 2015년에 미국을 갔죠. 그래서 미국에 처음 갔을 때는 이렇게 검은 머리로 다녔어요. 이렇게. 아, 근데 머리숱 진짜 없다, 나. 탈색하면 머리가 부시시해지기 때문에 조금 그래도 머리숱이 좀 있어 보이거든요. 근데 생머리면 나 진짜 큰일 났다, 이제. 아무튼 이렇게 검은 머리로 다니다가 제 스스로가 촌스럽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제가 미국에 1월에 가가지고 참지 못하고 3월에 이렇게 염색약을 하나 사가지고 셀프로 거기서 염색을 하게 됩니다. 뭔가 갈색으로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또 미국에서 한국에 돌아오고 가을에는 또 일본을 보내주는 거예요, 학교에서. <laughs> 그래서 또 일본에서 또 잠시 생활을 했는데 이때 이제 머리가 많이 길어가지고 그냥 이런 머리로 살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2016년 되면은 또 그냥 이런 애매한 길이의 갈색 머리 이렇게 지내다가 이때부터 이제 유튜브를 할 때인데 확실히 근데 밝은 머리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나. 그러다가 빨간색으로 또 미용실 가서 염색을 하고 또 물이 빠져가지고 그냥 갈색 긴 머리가 되었네. 이제 2016년 9월 처음으로 미용실 가서 탈색을 하게 됩니다. 이때 머리를 어떻게 했지? 제가 탈색을 항상 한 번 정도만 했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머리가 되게 밝다.
아마 처음엔 탈색하고 보라색 염색을 했다가 빠져서 이렇게 밝은 금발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뿌리 탈색도 이렇게 하고 이때부터는 계속 뭐 염색하고 탈색하고 해가지고 계속 이런 머리를 합니다. 졸업을 할 때도 이렇게 밝은 머리 색깔로 처음 콜라보 했을 때 이때도 보라 색깔로 염색을 했던 것 같아요. 옆머리를 잘라가지고 머리 이런 식으로 하고 다니는 걸 좋아했었을 때. 그러다가 제가 이날 이제 과 동생을 만났는데 제가 충격을 받은 거예요. 뒤에를 보니까 머리카락이 다 끊어져가지고 완전 지저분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아, 내 머리가 지금 엄청 상했구나 이거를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머리를 <laughs> 또 확 잘라버려요. 아, 이거는 노답이다. 다시 길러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이렇게 확 잘라버립니다. 근데 단발 사진 보면 되게 이쁜 것 같아. 시크릿 투톤처럼 이렇게 염색을 해주셨었네요. 또 계속 이런 식으로 짧은 단발. 이때 이렇게 핑크색 또 셀프 염색도 이렇게 했었던 것 같고 귀엽다. <laughs> 내가 내 사진 보고 귀엽대. 약간 핑크에서 이제 빠지니까 예쁜 핑크가 됐네. 그냥 이때부터는 계속 탈색, 염색 반복. 탈색 머리는 염색을 해도 금방 빠지기 때문에 그래서 뿌리 탈색을 하고 오면 또 이렇게 레몬색 머리가 됐다가 미장센 매트 골드로 셀프 염색한 거. 뭔가 애쉬랑 밑에는 보라색으로 했는데 이건 또 뭐야. 뿌리 탈색을 안 해가지고. 어우, 이때부터 이제 민트색 염색을 하기 시작했구만. 민트색 염색은 진짜 비추입니다. 제가 이거를 트리트먼트 염색약? 이런 게 유행이어가지고 그걸로 했었던 것 같은데 이게 색깔이 진짜 안 빠져요. 그러다가 허슬기 원장님이 머리를 예쁘게 알록달록하게 해주셨어요. 빠져가지고 색깔이 결국 또 민트색 머리로 돌아왔구나. 민트색이 너무 안 빠져가지고 지저분한 머리 상태로 한참 다녔던 것 같아요. 드디어 염색했네. 완전 핑크색으로. 그래서 이 머리도 너무 마음에 들었지. 나는 핑크 머리를 좋아하는 것 같아. 지금 봐도 너무 예뻐. 또 이런 거 보면은 계속 하고 싶어. 이렇게 밝은 머리를. 또 핑크가 물 빠지면 이렇게 됐다가 뿌리 탈색하고 나면 또 이렇게 머리가 레몬색. 집에 있는 염색이 아무거나 다 섞어가지고 혼자 했더니 이렇게 얼룩덜룩하게 됐던 머리. 아니 뭐야, 머리 색깔 왜 또 민트가 됐어? 파란 색깔을 하니까 이렇게 민트가 됐나? 아니 또 민트가 됐어. 또 혼자 셀프 염색을 했다고 올렸는데 이게 뭔 색깔이지? 약간 파란색? 아무튼 근데 계속 민트 머리야. 민트 머리를 되게 오래 살았네. 드디어 보라색으로 염색을 했다. 이거 염색 어디서 했지? 이 색깔도 너무 예뻤지. 그러다가 아니 왜 또 보라... 왜? 어? 뭐야? 색이 빠지면서 안에 있던 <laughs> 민트색이 다시 나오는 건가? 또 민트색이 됐는데? 뭐야? 왜 또 민트색이 나왔어? 그래서 친구 <laughs> 결혼식 가는데 이렇게 민트머리. 언제까지 민트머리야 도대체. 와, 이렇게 민트색으로 하다가 머리가 길어버렸네. 뿌리도 많이 길었고. 이게 이제 웰라 바이올렛으로 처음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최근에도 이걸로 한 건데요.
보라색 머리 진짜 예쁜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쭉쭉쭉 기르다가 보라색이 빠지면은 이런 애쉬톤으로 되고, 이때도 아 이제 염색 그만해야겠다, 탈색 그만해야겠다, 흑발해야지 하고 염색약도 사놓고 그 염색약이 아직도 있거든요. 근데 이때도 아쉬워가지고 염색은 못하고, 그래서 이게 사진으로 보면 괜찮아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누가 봐도 뿌리 탈색 안 한 지저분한 머리였거든요. 그냥 뿌리를 탈색이 아니고 염색을 했던 것 같아. 또 보라색으로 염색을 했네요. 머리도 많이 길었다. 이게 또 색깔 빠지고 하니까 위에는 탈색을 안 하니까 위에는 이렇게 진한 갈색. 그러다가 이제 붙임머리 협찬을 받아가지고 가닥가닥 밝은 색깔로 넣었던 때. 머리 중앙까지는 까맣잖아요. 이게 이제 탈색을 안 한 거. 이만큼 기른 거야, 탈색을 안 하고. <laughs> 제가 이제 머리가 너무 저기 하니까 혼자 <laughs> 셀프로 브릿지를 해보겠다고 하다가 완전 실패한 거. 저는 막 하니까 여기 다 묻어가지고 이렇게 가로로 <laughs> 이상하게 되고 계속 이렇게 거지 같은 머리 상태를 유지하다가 아이씨 그냥 탈색 더 해! 이러고서 뿌리 탈색을 쫙 합니다. 이렇게 또 셀프로 헬로버블 메탈릭 애쉬로 이렇게 염색을 했어요. 이것도 마음에 들었던 색깔. 아, 나 지금 너무 힘들어. 목이 쉬고 있어. 머리가 이렇게 쭉쭉쭉 길고 있어요. 이렇게 또 노란 머리를 하다가 이제 또 뿌탈 이렇게 하고 또 혼자 핑크색 머리 염색하고. 아니, 너무 똑같은 머리가 반복되니까 좀 재미없죠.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뭐. 아, 근데 진짜 핑크 물 빠진 머리가 나는 너무 이쁜 것 같아. 진한 거는 보라색. 머리도 또 많이 길었네. 또 이렇게 쭉쭉쭉 기르기만 하다가 또 뿌리가 잔뜩 자랐죠. 그러니까 탈색 머리가 뿌리 관리하기도 되게 힘들어요. 계속 탈색해줘야 되니까, 또 탈색만 한다고 예쁜 게 아니고 염색을 또 해야 되니까 관리가 되게 힘들어요. 그러다가 헤어 모델을 갔는데 탈색이랑 염색을 엄청 했는데 6시간 동안 처음으로 제가 두피가 다쳤어요. 이때 진물 나고 이런 경험을 처음 했거든요. 그래서 그 후로 뿌리 탈색을 하러 가도 저는 한 번도 그랬던 적이 없는데 이 이후로는 살짝 아프더라고요. 저는 원래 미용사분들이 놀랄 정도로 탄탄한 두피였는데 아프더라고. 그리고 이때부터 머리카락이 엄청 상했어요. 그 머리카락이 막 늘어나고 엄청 끊어지고 이때부터 시작이었어. 사실 내 머리카락 완전 상한 게. 그래서 계속 이렇게 긴 탈색 머리를 유지를 했다. 셀프로 염색을 이때 했는데 이때 제가 좀 산화제를 많이 섞었거든요. 방치도 오래 했고. 그래서 그런지 이때 머리카락이 확 상하더라고요. 네, 이제 끝입니다. 아, 드디어 드디어 끝났어. 어우, 진짜 대장정이었다. 어우, 힘들어. 14년 동안 염색과 탈색을 반복해서 최종적으로 저의 머리는 지금 이렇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붕붕 뜨죠? 이 머리가 다 끊어져서 그렇다는 거. 다 끊어졌어. 저는 이제 탈색을 그만하려고 마음을 먹었고요. 사실 고민은 진짜 많이 한 게 제가 2014년에 흑발을 했던 경험이 있잖아요. 그때 너무 안 어울린다고 느끼는 거예요, 제 스스로가. 그래서 그냥 아, 이상할 텐데 하는 생각 때문에 하기가 걱정됐던 게 컸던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하고 만약에 나중에 너무 하고 싶으면 또 해도 되는 거니까 일단은 그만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딱 일주일 뒤에 미용실을 가는데요. 무슨 머리를 하게 될지는 전혀 모르겠어요. 그때도 미용실 가서 이렇게 머리 하는 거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머리 변화 대장정을 함께 하셨는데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